무사의 주저 없습니다.
정말 강력한 공이죠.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하게 통과했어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좋습니다. 나왔어요.
안타!
빠른 직구를 상당히 잘 쳐내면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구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투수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그런 타자입니다. 투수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타자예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수 공을 던집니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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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이런 더블
더블!
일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laughs> 더블!
아, 이 선수 선구안이 좋은 선수죠.
네, 안녕하세요.
안타 기대해볼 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더블! 나이스 더블!
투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지인들과 함께 스크린 야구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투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요.
스크린 야구장의 묘미는 또 세 명이 왔는데 일 대 일 대 일의 게임을 또 즐길 수 있다는 게 좀
이사의 주자는 없습니다.
투아웃에서도 기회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
매력인데, 지금 제가 지금 스코어 어떻게 되죠? 제가 삼 점인가요? 제가 삼 점, 그리고 제 선배님은 일 점, 그리고 제 후배 한 명 영 점, 삼 대 일 대 영으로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어, 잘 맞았다.
나이스 안타. 타자의 만들어냈네요.
아, 아까 거기서 나왔으면 적시탄데.
이 번 타자
궁금하시죠, 여러분? 상황이 제 후배
이 선수 영리해요. 언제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예측하기가 힘든 선수예요.
김호준 씨의 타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어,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잘 맞았어. 뭘 넘어가.
타구 판단이 아주 빠르죠.
중견수 플라이 아웃. 네, 중견수 플라이 아웃.
멋지게 잡아냅니다. 외야수들의 안정적인 배치로 마무리됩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이 되십니다.
이 번 타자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자, 우준 일로 와봐. 인사드려.
이 선수는 참 믿을만해요.
네, 충남대학교 후배
공을 상당히 잘 때리거든요.
안녕하세요.
김우준 씨고요. 형님은 얼굴 나오고 싶지 않으시죠? 네. 네, 인사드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좀.
네, 저 상돈이 형 후배 김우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지금, 네, 알겠습니다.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화내지 마세요. 이거를 바꾸면은 화면이 바뀌는 거예요.
어, 어. 이제 제가 중계할게요.
네네네.
네.
근데 그냥 아무 말 없이 저기 하시면 안 되고 방송을 해주셔야 돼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박상돈 선배님께서 이제 삼 회 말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같으신데.
네.
형님 같으신데.
<laughs> 여러분, 상돈이 형이 동안인 거예요.
여러분,
<laughs>
오른쪽 장갑 어디 있죠? 여기 있군요.
네, 지금 상돈이 형이 손이 아파가지고 장갑을 세 개씩 끼거든요? 되게 창피한 건데, 남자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손이 안 아파야 잘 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야구, 사회인 야구 할 때는 안티쇼크 장갑을 끼는데, 오늘은 그냥.
네. 네, 아, 형, 형님 예쁘다고 난리가 났네요, 지금.
야, 헛스윙 삼진이야.
네, 여러분 뭐 기대 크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쓰는,
아,
네, 아유, 예, 스윙 좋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이 루 쪽으로 물러갑니다. 이 루수가 잡아서
네.
아!
홈으로 송구합니다. 원아웃.
어림없는 땅볼.
이게 다 되나 허, 다 되나 허.
타자는 늘 높은 타격을 유지하는
원아웃입니다.
이쪽에 와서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선수입니다.
잘 보여요? 아, 근데 잘 맞은 볼이었는데, 그쵸?
그렇게 잘 맞은 것 같진 않아요.
잘 맞았거든요.
<laughs>
투수 와인드업.
네, 후배 이겨먹겠다고 장갑 세 개 꼈죠?
유격수 쪽으로 뻗 만들어냅니다.
아, 네, 잘 맞았습니다.
이게 속지 않고 만들어냅니다.
네, 박상돈 씨 이 루타 하셨습니다. 이 루타.
그렇지, 이 루타.
네.
이 루타.
이 루타 하셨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사 번 타자 여유있게 타석에 들어옵니다.
사 번
네, A,
타자
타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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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미님께서 어림없는 땅볼 하셨거든요.
타석에
네, 저도 어림없는, 어림없는 땅볼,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되는데요.
어림없는 땅볼 한번 쳐주세요. 형, 패대기 해달래요. 패대기. 홈런 치고 패대기.
투수 공을 던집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 파울.
투수 제구가 일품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멋있다, 뭐야, 짜증나네.
패대기.
형, 성담형이 네가 야구를 라이브로 보여주다니 라고 글 남기셨어요.
일 사의 주자는 이 루.
지금 나쁘지 않아요. 외야 안타면은 득점을 내도 이상하지 않은 찬스예요.
네, 스트라이크.
바깥쪽
예, 지금 초점이 이게 잘 안 맞아가지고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나쁘지 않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아?
어, 초점이 잘 안 맞아.
비었지, 어떻게 해?
아니, 앞에, 앞에 이거 철, 이거 철창 있어가지고 잘 안 맞아.
그럼 철창 앞에서 찍어.
그럼 나 공 맞아요.
아예 대, 아예 대고. 가까이 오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예, 성남이 형 안녕하세요. 우준입니다.
삼 구 일 루 쪽으로 흘러갑니다.
네.
아!
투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네, 일 루 땅볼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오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타석에 나오면 항상 볼거리를 제공하죠.
네, 형, 브이 한번 해주세요. 많은 팬들이 응원하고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떠는 놈, 예, 우준입니다, 형님.
아, 빨리 쳐! 뭐, 연습을 하고 있어.
네, 옆에 시영이 형 있고요. 성남이 형.
초구
아, 어림없는 스윙.
하하, 스윙, 헛스윙.
네, 어림없는 스윙 나왔습니다.
네, 몸이 좀 딸려 나갔네요. 죄송합니다.
형, 성남이 형이 형 답 없대요. <laughs>
그분 댓글 읽지 마세요.
네.
이 사의
홈런 응원해주시네요.
아직 기회는 충분합니다.
어, 잘
나이스!
뛰어!
이번엔 다른
뛰어!
빠졌는데,
것 같죠.
뛰어! 뛰어!
내야수들이 깊은
뛰어!
홈에서 아웃이죠?
수비를 하는데 그것을 넘어갔습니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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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세이프.
네.
역시 저 타구에 잘 빠르네요.
안타!
빠른 송구에서 세이프를 만드네요.
오늘 잘 맞으시네요. 네.
타석에 들어옵니다.
방망이 공을 잘 맞추는 그런 선수입니다.
얼 빠지네, 얼 빠져.
아, 평소 상돈 형이 아닌데, 이거는. 이렇게 잘 맞지 않은데.
야.
<laughs>
진짜인 줄 알아.
형, 노답 박상돈님이래요. <laughs>
하주석이냐?
투수 던집니다.
네. 헛스윙.
그래, 이게 박상돈인데.
이게 상돈이 형이죠. 이게 박상돈이죠. <laughs> 네, 화내지 마시고요. 집중하세요.
발판을
어깨 힘 빡 들어가셨대요.
이사의 주자는 이 루.
조금 늦은 출루지만 이 기회를 잘 살려야 되겠죠.
네.
빠졌다!
아, 이거 말도 안 돼.
아, 이 말도 안 되는.
아, 근데 왜 켰어? 아, 아파.
네, 장갑 세 개 끼셨는데 손이 아프시대요.
칠 번 타자
다른 팀에서도 매우 탐내는 선수죠. 야구 실력 하나는 정말 훌륭합니다.
장갑을 다섯 개를 껴도 아픈 건 아픈 거예요.
<laughs> 네, 이리스 민님께서 우린 무조건 상돈님 말만 믿는데요. 네.
얼 빠지네.
상돈 형이 세상에서 제일 귀엽대요.
그런 거 잊지 마.
<laughs> 이게 잘 들어와, 형.
투수
애국가 시구 한 번 더 하래요.
원 스트라이크.
무릎 높이의 빠른 공은 타자한테는 가장 무서운 코스예요.
네, 원 스트라이크. 네, 현재 투 스트라이크에 원 스트라이크 주자와 일, 이루입니다.
뭔 소리예요? 원 스트라이크인데요.
형, 아니, 투, 투아웃에 원 스트라이크. 형, 방송 껴서 의욕이 너무 앞섰대요, 한비씨가.
자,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포기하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지금 열받을 수 있겠는데요. 저 공은 살짝 빠진 볼처럼 보이는데요.
한 점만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과연. 형, 멋지시대요.
삼 구. 이 루 쪽 땅볼.
아, 안 돼!
이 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안정적인 수비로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아,
오늘 수비수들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다시 뒤집으세요. 네, 그렇죠. 네.
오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오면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믿음직하네요.
네, 여러분, 그래도 한 점 더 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치고 하던 거?
그렇게 치고 한 점 내다니.
엄청 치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 잠시만요, 여러분.
초구 이 루 쪽으로 들어옵니다.
아, 우리 선배님, 이루수 땅볼,
유격수가 잡습니다. 일 루로 돌아갑니다. 원아웃.
이루수 땅볼을 많이 치시는 선배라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이 선수는 정말 끈질긴 승부를 하는 선수입니다.
별명이 투땅까맨이라고 합니다. 이루수 쪽으로 땅볼을 많이 까는 투땅까맨
정말 싫어하는 타입이에요.
<laughs>
투수 와인드업.
자, 우리 투땅까맨.
타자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만큼 좋은 공을 던졌네요.
자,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스코어는 박상돈 사 점, 이시영 일 점, 김우준 영 점.
별거 없어요. 긴장을 풀고 편하게 공을 치면 안타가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우리 투땅까맨 이번엔 투수 앞 땅볼 쳤네요.
칠 번 타자.
새로운 의미의 투땅까맨.
이 선수는 인기만큼 실력이 따라주지 못하는 선수예요.
네.
더 분발해야겠어요.
예. 좋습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좋습니다. 아, 투수가 가볍게 잡아냅니다.
네, 또 투수한테 공을 쳤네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투땅까맨. 오.
삼 번 타자 타석으로 걸어 들어옵니다.
투수 입장에서는 이런 선수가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형님, 빠져 떨어지죠?
자, 참고로 이제 우리 선배님은 얼굴 보이기 싫어하시지만, 어, 대전예술전당 피디님이신 이시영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선수는 어떤 코스라도 공을 잘 때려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자, 우리 김우준 후배님,
투수 와인드업. 잘 맞은 타구.
오, 안타!
어, 안타 쳤네요. 안타 쳤어요.
아주 잘 맞았습니다. 멋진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상돈이 형은 이겨야지.
그래.
상돈이 형은 이겨야지래. 한 번도 이겨본 적도 없으면서 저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스윙만큼은 꽤 알아주는 선수죠. 엄청난 거포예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아, 땀이 좀 많이 나가지고.
바깥으로 높게 뜬 거.
아, 중견수 플라이.
이 경기 안타를 치기 쉽지 않죠.
이용기 선수가 잡아줬네요.
다음 타석에서 노리면 됩니다.
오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타팀으로 이적하면 아마 사 번은 이 선수가 할 겁니다.
바로 이어서 제 순서가 좀 돌아올 것 같은데.
투수 초구를 던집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 네네. 역시 저만큼 잘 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못 빠져.
주자는 이 루.
투수의 유인구에 조심해야 돼요.
어!
잘못하면 병살타가 될 수 있어요.
아, 이 친구도 더블!
직접 처리할
더블! 더블 플레이, 예.
내야 수비수들이 처리하며 마무리됩니다.
<laughs>
아니, 상돈이 형이 치면 안 타고 왜 내가 치면 더블 플레이야.
팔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자, 지금 더블 플레이 치셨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타자는 불안한 스윙을 가지고 있어요.
아,
스윙 연습을 더
<laughs>
오늘 안 되네요.
해야 합니다.
네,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아, 형, 아, 형 해야 되는구나.
네. 저 이제 빨리 잠깐 낄게요. 아, 그, 아,
네, 돌렸어, 카메라.
안 돌리셔도 되는데.
형, 입꼬리 올라가셨대. 실루실루 가신대요.
네네.
또 일 점 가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세레, 형, 세레모니로 노래해달래요.
아, 알겠습니다. 세레머니로 노래요.
네.
아직 안 했는데.
아, 아직 이기지도 않았는데, 세레머니를 지금 논할 상태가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반드시, 오늘 육 이닝 경기죠? 네, 육 이닝 경기 반드시 제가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지고는 못 살아요.
기대를 왜 해?
진짜 이겨야지.
아, 이겨야지, 맞다. 형, 원래 형의 모습을 보여줘요.
보여주고 있잖아.
투수 던집니다. 원 스트라이크.
무릎 높이의 빠른 공은 타자한테는 가장 무서운 코스예요.
어, 배 아파. 배 맞았어.
배 맞으셨대요.
발판을 밟아주세요. 발판을 눌러주세요.
무사의 주자 없습니다.
예, 현재 지금 사 회입니다.
잡아냅니다. 정말 멋진 수비입니다.
아, 엘지 중견수 누구지?
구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엘지 중견수 누군가 있겠죠?
스스로 찬스를 만들 줄 아는 선수예요.
예.
아, 뭐, 뭐 하는, 네, 선수가 잡았습니다.
예, 예.
초구.
형, 조심조심해서 하시래요.
스트라이크. 지금은 아슬아슬하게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갔어요.
조금만 빠졌어도 볼이 될 뻔했어요.
형, 다치면 안 된대요.
일 사에 주자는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긴장을 풀고 편하게 공을 치면 안타가 됩니다.
아우.
그래, 이게 형의 모습이지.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정말 좋은 공을 던졌네요.
<laughs>
삼 구 일, 이 루간 이 루수가 가볍게 잡아냅니다.
아우, 저걸.
아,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이루수가 잡네. 아, 잘 맞았는데.
안정적인 수비로
에이, 아니죠.
아, 잘 맞았잖아요, 솔직히.
에이, 나는 뭐 병살 나왔는데 뭐.
팬들이 이 선수를 대도라고 부르더군요.
현장에 있는 사람이 얘기해줘서 잘 맞았잖아요.
도루를 엄청 잘합니다.
옆라인 머리 멋지시대요.
투수 던집니다.
못 쳐도 멋있는 상도님. 못 쳐요, 그냥. 뭐야, 잘 맞았다.
이거 진짜 잘 맞았다.
이거 외야플라이지. 우익수 플라이. 나와봐요. 안 보여요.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와, 이게 안타야?
까지 아주 빠르게 나가지 않다네요.
아니, 어떻게 하면 홈런이 나오는 거예요?
대단한 타자입니다.
세이프입니다.
지금 아슬아슬했어요. 종이 한 장 차이로 세이프가 됩니다.
이 번 타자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그냥 멋지신 상도님.
투수들이 싫어하는 타입의 선수죠.
아쉽대요. 잘 맞았는데.
투수 던집니다.
못 봤다.
삼 루간
병살!
나이스! 카드 들어왔어!
안타합니다.
지금 가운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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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나이스!
타자가 적극적으로 뛰어 결국은 세이프를 만드네요.
예!
삼 번 타자 타석으로 걸어들어옵니다.
하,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데?
뭐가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는데? 내가 치면 병살인 거지. 이렇게 치면 도움이 들어오네.
오늘 운이 가네.
투수 초구를 던집니다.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엄청난 제구력으로 타자의 몸쪽으로 공략했네요.
어, 나 너무 풀스윙 아니야?
네, 타자가 당하고 말았습니다.
너무 풀스윙이야, 형.
컨택트로.
형 행복해 보이신데요.
얼 빠져, 씨.
이사의 주자는 일 루.
조금 늦은 출루지만 이 기회를 잘 살려야 되겠죠.
아, 왜?
네, 이게 바로 상돈 형의 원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정확한 코스를 파고들었어요. 높게 형성되는
오늘 너무 잘 맞아, 잘 맞고 있어요. 제가 스크린 야구를 이 형이랑 많이 해봤는데, 핸드폰, 어, 어, 다시, 다시 됐어. 핸드폰 놓쳤는데 다시 주웠어.
원래 이게 본 모습이지.
이게 본 모습이지. 나랑 편 먹고 할 때는 그렇게 못 치더니만.
쳤습니다.
나이스!
야, 이게 뭐야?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뭐, 개, 완전 뽀록이야,
힘들 수 있습니다.
돌아!
뽀록.
돌아! 돌아! 돌아!
이거 약간, 이거
세이프!
역시 저 타자의 발 빠르네요.
상돈이 형 팬 버프가 있는 것 같아.
빠른 송구에도 세이프를 만드네요.
야, 이사인데 저걸 못 돌아?
사 번 타자 여유있게 타석에 들어옵니다.
아,
아, 이 타자는 제가 감히 평가를 할 수 없겠네요.
맞자마자 뛰면 되는데.
그만큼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여러분,
야,
선수예요.
컴퓨터다 보니까 손해를 좀 많이 보네요, 제가.
야, 자극하지 마. 그냥, 그냥 좀 마, 존나 좋아.
아, 이렇게 잘 치는 형이 아닌데.
투수 와인드업.
상규야, 여기 월평동이야. 아닌가? 여기 둔산동인가?
누구야, 지금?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도 완벽한 자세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형, 상규가 형 어디냐?
역시 저 타자의 발 빠르네요.
담비야, 일로 와.
상규야, 일로 와.
빠른 송구에도
월평동, 월평동.
이 대 이 하자.
세이프를 만드네요.
오 번 타자
니네 형이랑 먹어라.
이 타자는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강한 선수입니다.
여러분, 칠 점입니다, 칠 점.
이거, 이거 우리가, 우리가 알던 상돈이 형의 모습이 아닌데?
야, 라이브 꺼, 빨리.
투수 와인드업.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라이브 빨인데?
타격이라는 게 사실 정신적인 것이죠.
아, 근데 그건 있지, 확실히.
타자는 항상 투수 성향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인스타 라이브 빨이다, 이거는
아, 근데
투수합니다.
진짜.
그거는 확실히 있어.
어.
힘이 나니까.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 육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상규야, 여기, 형 여기가 무슨 동이에요?
이 선수가 경기하는 날에는 경기장에 소녀 팬들로 넘쳐납니다.
돌아오지 마,
<laughs> 상규야, 형이 전화할게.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투수가 해결합니다.
아, 여러분.
타자가 예측하지 못한 공이어서 타자를
참, 슬리어 당하기 힘드네요.
<laughs>
아, 힘들어요, 힘들어.
와, 진짜 적응 안 된다.
내야수 위주를 처리하며 마무리됩니다.
팔 번 타자 여유있게 타석에 들어옵니다.
아, 여유 부릴 만큼 공을 잘 칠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요?
네, 이쪽으로 이제.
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발판을 밟아주세요.
자, 우준아, 내 지금 장갑 때문에 안 눌러지는데 다시, 예, 취소, 취소, 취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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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리고 이거, 이거 다시 돌려주세요, 이거. 이거 좀 벗겨주세요, 그리고. 네.
투수 와인드업.
아, 참. 여러분,
투 스트라이크.
이 하수들이랑, 제 겜비,
공 속도 보세요. 지금 포수 미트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장갑 두 개.
<laughs>
발판을 밟아주세요.
하수들이랑 겜비 맞춰주려니까 너무 힘듭니다. 아이고, 참, 진짜. 아무튼간에, 양민 학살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요.
습니다.
네.
파울.
네. 제가 우리 좀 게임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라이브로 잠깐 인사드렸는데, 정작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많이
잡아냅니다.
타구 판단이 아주 빠르죠.
못 보여드리고 노는 모습만 보여드려가지고 조금 죄송한데요.
강한 드라이브 타구를 멋지게 잡아냅니다.
들어옵니다.
아, 제가 조만간 또, 예,
투수 공을 던집니다.
조만간 또,
오, 나이스!
아유, 잘 쳤네요. 아, 이건 이루타네.
타자가 공을 정확하게 맞췄죠.
저는 저런 걸 지금 몇 개를 친 건가요? 아, 힘듭니다, 힘들어.
으슬으슬했습니다. 투수가 조금 더 빨랐더라면 아웃이 될 뻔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땀이 보이세요?
타석에 들어옵니다.
원하는 공을 줄 때까지 커트해내기 때문에 투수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선수예요.
아이고. 아무튼 여러분, 우리, 우리 후배 우준, 우준 씨와
투구를 던집니다. 들어가세요. 이루수가 잡습니다. 아웃입니다.
이 셋이 함께하는 시간이었는데, 아, 상규 내가 전화할게.
이번 타자 천천히
이 선수는 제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선수예요.
바로, 바로 전화할게. 일로 와.
예의도 바르고 실력도 좋고 참 멋진 그런 선수입니다.
아무튼, 한화이글스가 맹폭하는
어, 이 형, 이 형 땀 흘리네.
와인더.
현장을 보셨습니다.
나이스!
<laughs> 네, 오늘 또 조만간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아, 안녕.
날이 아니다, 날이 아니다.
한정된 피치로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네, 조만간 또 좋은
내야수를
상돈형을 위한 날이다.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리하며 마무리됩니다.
또 나중에 라이브로 인사드릴게요.
오늘 상돈형을 위한 날이다.
최근 공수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예요.
<laughs> 빠잉. 차오, 차오, 차오. 써니더러.